임플란트를 우리가 상담을 다 하고 환자분들께서 저한테 질문을 몇 가지를 하시는데요. 첫 번째 질문, 임플란트 하고 났는데 많이 아픈가요? 물어보십니다. 자, 첫 번째, 마취가 잘 됐다면 임플란트 시술 도중에는 통증이 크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임플란트가 끝나고 나서 통증을 호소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임플란트를 어떻게 했냐에 따라서 많이 다를 것 같습니다. 쉽게 끝난 임플란트 같은 경우는 빨리 끝나고 그만큼 절개 부위가 적기 때문에 통증이 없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지만은, 정말 어려운 임플란트다, 뼈가 너무나 없어서 뼈 이식을 많이 했다, 그런 경우에는 통증이 수반될 수 있을 겁니다. 네, 예상외로 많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유는 어렸을 때 충치가 심했던 경우입니다. 이 사진을 보시다시피 오른쪽 아래 같은 경우는 10대 때 충치가 심해서 치아가 상실되었습니다. 20대 중반이 되어서 용기를 갖고 임플란트 하러 오신 분들이 계십니다. 그럼 이런 경우에는 저희가 임플란트를 해드릴 수 있고요. 그 여담으로 10대 때 같은 경우는 턱의 성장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임플란트가 좀 어렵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원인으로는 치아가 처음부터 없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다른 교정 치료를 받고 있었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치아가 아래에 앞니가 두 개가 선천적으로 결손이 돼 있던 분으로서 치아들이 쓰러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치아들을 고르게 핀 다음에 빈 공간에 임플란트를 심는 것을 저희 병원에 의뢰를 주셨던 사례입니다. 이렇게 20대의 경우에도 임플란트 하신 경우도 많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임플란트를 하고 나서 내가 임플란트를 했는데 임플란트 주변이 뭔가 하얀 게 껴 있어요. 바쁜 줄 알고 긁어봤는데 피가 나요. 아파요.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부분 이런 거 같은데요. 사진을 보시자면 이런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는 무엇이냐? 쉽게 생각하시면 손이나 발이나 피부에 상처가 났을 때 그 위에 딱지가 앉지 않습니까? 입안 같은 경우는 일반 피부와는 다르게 이렇게 하얗게 뭔가 끼는 것 같습니다. 소위 딱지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플란트 시술 받고 나서는 해당 시술 부위 같은 경우는 가능하면은 양치도 피해주시고 굳이 뗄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남녀를 불문하고 가장 빈번하게 받는 질문, 술 마셔도 되겠습니까? <laughs> 라고 제가 반문합니다. 술이라는 것은 염증 반응과도 관련이 있기 때문에 최소 2주에서 한 달 이상은 금주를 해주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런 분도 계십니다. 가능하겠습니까? 가능하면은 과격한 운동이나 수영은 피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가벼운 걷기 운동, 산책 이런 정도는 전혀 문제가 없기 때문에 그런 것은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임플란트 내가 어렵게 했습니다. 가장 오래 쓰는 팁은 무엇일까요? 라고 물어보십니다. 첫 번째는 당연히 청결입니다. 임플란트라고 해서 절대로 안 닦아도 된다, 소위 쇳덩어리니까 안 닦아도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세균은 다 붙습니다. 치아를 상실하게 되는 충치나 내지는 치주염, 이것도 원인들은 다 세균이기 때문에 항상 청결하게 잘 닦아주셔야 됩니다. 반드시 치간 칫솔을 이용해서 닦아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임플란트 같은 경우는 우리의 몸의 일부를 대체하는 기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임플란트는 이와 같이 구조가 있기 때문에 무리한 힘을 받는다 그러면 임플란트가 부러지거나 떨어지거나 나사가 부러지거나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강한 힘을 주어서 부러지거나 하는 것을 예방하셔야 됩니다. 자, 이것도 좋은 질문인데요. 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임플란트도 꼭 닦아줘야 됩니다. 하지만 치실보다는 치간 칫솔을 권장을 드립니다. 임플란트 같은 경우는 임플란트와 치아 사이에 공간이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므로 그 사이에 음식물이 들어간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때는 치간 칫솔을 이용해서 항상 깨끗이 주변을 닦아주시는 것을 제가 권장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좋은 질문입니다. 환자분들 몇 달 고생하셔서 비용을 들여서 임플란트 했는데 대체 이건 도대체 몇 년에 쓸 수 있을까? 어떤 연구에 따르면 임플란트 수명이 18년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연구를 할 때 우리가 기준을 어떻게 했냐에 따라서 기간이 상이하므로 그것보다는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다른 것 같습니다. 내가 본인한테 똑같은 치아를 물려받아도 양치도 잘해주고 쇠 같은 거 안 먹고 생선뼈 같은 거 안 먹고 아껴서 잘 사용해줬다 그러면은 그 치아를 오래 쓸 수 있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 치과도 자주 가지 않았고 양치도 안 했고 그리고 함부로 썼다, 오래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쓰냐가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런 분도 계십니다. 참으로 안타까운데요. 저희 병원에서 왼쪽 임플란트를 하셔서 이제 다 끝나서 참 좋은데 오른쪽 임플란트가 예전에 했던 것이 좀 이상합니다. 근데 그 치과가 사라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첫 번째로 제일 좋은 거는 사라지지 않을 만한 치과에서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본인이 어떤 임플란트를 했느냐, 회사명, 제품명, 어떤 사이즈를 심었는지 이 세 가지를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 정보가 있어야만이 임플란트에 대한 AS가 가능합니다. 자, 임플란트가 흔들려요. 그냥 둬도 되나요? 결론은 그냥 두시면 안 되겠죠, 당연히. 아까 구조를 다시 보시면 임플란트 같은 경우는 기둥과 임플란트를 연결하는 나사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나사가 조이지 않은 상태에서 계속 쓰다 보시면은 나사가 부러지거나 임플란트 자체가 부러지거나 기둥이 부러지거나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임플란트가 흔들린다고 하시면은 즉각 치과에 방문하셔서 AS나 사후 처리를 받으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여기까지 제가 임플란트를 진행을 하면서 환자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질문들 몇 가지를 추려서 상황별로 말씀을 드렸는데요. 많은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앞으로도 치과에 관련된 지식을 이해가 쉽게 전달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